플라크라는 그 자체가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고요. 플라크는 모든 혈관에서 염증을 유발해 덩어리를 형성하는 게 다 플라크예요. 그래서 치석도 플라크가 될 수가 있고요. 또 다른 핏덩어리도 플라크가 될 수 있고, 또 혈관이 모두 염증을 일으켜서 어떤 특별한 그런 덩어리 같은 존재를 만드는 것 자체가 플라크죠. 그래서 치석의 플라크와는 조금 우리가 말하는 플라크는 좀 다른 것이고요. 이 플라크는 우리가 염증 치료함으로 해서 플라크 자체를 제거할 수도 있고 또 없앨 수도 있고요. 또 플라크 자체를 만들지 않을 수도 있죠. 근데 우리가 혈관 속에서 플라크가 생기게 되면은 그대로 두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또 혈관이 막히기도 하죠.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기도 하고 또 심근경색이나 뇌경색 같은 걸 유발하기도 하고요. 또 다른 장기에는 그게 가는 혈액 자체가 감소되기 때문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다른 질환을 만들게 되고, 또 산소 공급이나 영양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어떤 염증을 넘어서서 더 심한 이게 암 같은 그런 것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엄격히 말하면 우리가 여기서 사용하는 우리 혈관 속의 플라크는 치석의 플라크와 좀 다른 그런 개념이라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